산맥을 뚫고 지나간 아주 특이한 지형이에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여기밖에 없고 아마 세계적으로도 이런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이러한 지역입니다. 석회암이 쌓이면서 그 당시에 살았던 생명체들의 흔적들, 그 다음에 그 당시의 기후 환경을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흔적들, 이러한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, 하천이 흘러가면서 하천의 침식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은 폭포라든가 또는 포트홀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만들어진 이러한 지역이에요. 여기. 또 이러한 그 지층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옛날에 그 살았던 그 생물의 흔적이라든가 기후 환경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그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는 지역이라서 어, 지질 자연 학습장으로 효과가 아주 좋은 곳이 곧 바로 이 구문소 지역입니다.
안전한 강원 역사 여행. 이 캠페인은 하이원리조트와 함께합니다.